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폰 백업 방법과 공장 초기화 방법을 광고 하나 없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초기화란 휴대폰에 있던 정보들을 모두 지우고 초기 상태로 돌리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아이폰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것으로 진행하셔도 결과값은 같기 때문에 편하신 방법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휴대폰이 잠겼을 때는 공장 초기화만 가능하고 백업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중요한 정보가 있으시다면 AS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백업 방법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백업은 아이클라우드와 아이튠즈를 통한 두 가지 방법으로 나뉘는데요. 1분 안에 끝날 정도로 정말 간단하고 쉽습니다. 아이클라우드 같은 경우에는 무료 제공 용량이 5기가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유료 결제를 하신 분들만 사용 가능합니다. 방법은 설정에서 사용자 이름을 선택하신 뒤 아이클라우드를 누르시고 아이클라우드 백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아이튠즈는 PC로 다운을 받으신 뒤 백업이 가능한데요. 휴대폰을 PC에 연결해야 하기 때문에 USB를 꼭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법은 연결 후 아이튠즈에 있는 휴대폰 아이콘을 클릭하면 백업 창이 뜨는데요. 이 컴퓨터를 선택하신 뒤 지금 백업을 눌러 진행하시면 됩니다. 백업 방법은 어렵진 않지만 주기적으로 하신다면 자동 동기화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동 동기화 설정 시 휴대폰 자료가 PC에 자동 저장되니 백업해야 하는 번거로움을 줄일 수 있기 때문이죠. 자세한 방법은 위 영상을 확인해주세요. 휴대폰 판매 목적의 초기화라면 반드시 나의 아이폰 찾기 비활성화와 계정 로그아웃은 놓치면 안 됩니다. 이것을 깜빡하고 진행할 경우 새롭게 구매하신 분의 애플 아이디 로그인이 불가하기 때문입니다. 로그아웃 방법은 설정에서 계정을 눌러 나의 찾기를 비활성화한 뒤 다시 계정으로 돌아와 제일 하단에 있는 로그아웃을 선택해 우측 상단에 로그아웃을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됩니다. 백업이 완료되었다면 초기화를 진행하셔야 하는데요. 이것도 1분 안에 해결할 수 있으며 정말 간단합니다. 그럼 바로 초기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일반 초기화 방법부터 알려드리자면 설정으로 돌아와 일반을 눌러 제일 하단에 있는 재설정을 선택해 모든 컨텐츠 및 설정 지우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공장 초기화는 먼저 PC와 연결할 USB가 필요한데요. 또한 아이튠즈로 진행하셔야 하기 때문에 구글에서 아이튠즈를 검색하시고 윈도우 혹은 맥으로 상황에 맞게 설치하시면 됩니다. 우선 공통적으로 PC에 아이튠즈가 켜져 있는 상태로 아이폰 전원을 꺼줍니다. 그리고 측면 버튼을 누른 채 PC에 꼽혀있는 USB 케이블을 휴대폰에 연결합니다. 그럼 화면과 같은 모습과 함께 아이튠즈에서 업데이트 혹은 복원이 필요하다는 창이 뜨는데요.
복원 버튼을 누른 뒤 복원 및 업데이트를 한 번 더 클릭하시면 됩니다. 기종마다 방법은 다를 수 있지만 틀은 비슷하기 때문에 아이폰 12 기준으로 설명드리고 다른 모델의 경우에는 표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초기화 중에 사과 로고에서 멈춤 현상이 나타난다면 강제 부팅을 해보시고 그래도 먹통일 경우에는 USB를 뽑고 완전 방전될 때까지 기다리신 후 재부팅 해보시기 바랍니다. 강제 부팅 방법은 표를 참조해 주시기 바라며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편에서는 갤럭시 공장 초기화 및 백업 방법 준비했으니까요. 기대해주세요.
최대 현금, 최저요금 보장, 업계 최다 고객 후기. 아, 정당하게 받자.